안녕하세요, 윌키입니다. 오늘은 영웅의 메아리라는 만렙 버프 스킬을 받고 혼테일을 잡아보겠습니다. 스공 3397에서 3502로 올랐으니 03이 올랐네요. 저의 no 도핑 공격력은 97로 2의 4%는 3.88이니 버림에서 3입니다. 이처럼 영매는 파티를 맺지 않아도 근처의 모든 플레이어의 공마를 4% 증가시킵니다. 그럼 이후 알버프로 오른 공격력도 영매를 적용시켜줄지 궁금하네요. 3502에서 4413으로 올랐고 제 알버프 공격력은 122입니다. 2의 4%니까 영매로 추가 01을 받고요. 만약 03이 더 높았다면 0 125로 2의 4%인 05의 효과가 적용됐을 겁니다. 제가 11러버 59크리분이기에 60 이하 되었다면 됐겠네요. 깨알 요소이지만 62 드그슬과 61 트퍼슬 비교시 드그슬이 영매 추가 01이네요. 효율상 비슷한 아대지만 영매시 01 추가면 큰 차이이긴 하죠. 영매 공대라면 아대 장갑 합 73 예시로 62 아대 11장갑이 필수네요. 참고로 지속시간은 40분인데 입장 대기 등 하면 30분 조금 넘게입니다. 실제 공대원이어서 원하는 타이밍에 쓴다면 본페이즈 시작에 쓰겠지만요. 아무튼 결국 저희가 궁금한 건 모든 공대원이 나로 기준 공사를 받으면 클리어 타임에 얼마나 큰 영향이 있을지겠죠. 제가 예상했던 건 10분 정도 단축이었습니다. 저희가 딜러진 거의 no death로 진행 시 90분 초반 클리어 타임이 나옵니다. 물론 혼테일 특성상 공무 패턴에 따라 편차가 크긴 합니다. 시작 시점 약 33분에 영매가 남아있네요. 가짜 머리 2개 격파까지 21분이 걸렸습니다. 격수가 no death였다면 더 정확한 측정이 가능했겠지만 두 분 정도 죽었어서 약간은 오차가 있겠네요. 결국 궁금한 건 최종 클리어 시간이니 각 부위 격파시로 넘어가겠습니다. 날개를 치던 중 영매가 끝났습니다. 위험한 구간에는 영매 효과를 거의 다 받을 수 있네요.
제가 아직 no death라 죽더라도 돈 배차감이 없어서 장난을 쳐봤는데 공무라서 버프 해제가 안 들어오거든요. 근데 일식 다는 거로 버프 해제 체력이 됐네요. 뻥이 꺼져서 거의 죽은 거나 다름이 없었는데 중머리 미스가 떴네요. 다시 보니 저희 당납은 반응 속도가 굉장히 좋네요. 클리어 시간은 87분이 나왔습니다. 정확한 건 아니지만 5분 정도 줄어드네요. 템은 크리븐이 나왔는데 1아홉이어서 n분의 1하면 별거 없습니다. 영매에 대한 분석 그리고 try 전 받을 시 클리어 시간 측정해봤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